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3장 1절 보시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자는 모든 일에 정해진 기한이 있다고 하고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2절부터 8절까지 쭉 예를 드는데요. 여기에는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그저 정해진 기한과 때만을 말합니다. 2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 기한과 때는 누가 정했을까요? 사람이 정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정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정하셨지요. 전도자는 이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사람이 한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구나. 9절 말씀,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이것은 이익이 없다라는 말이 아니라 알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무슨 이익이 있으랴? 도무지 우리는 알 수가 없다. 10절 말씀, 인생들이 고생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러면서 11절을 보시면 전도자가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앞서 2절부터 8절까지 일어났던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한과 때에 일어나도록 하신 것이다. 그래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이다. 이게 첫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치 스스로 하나님이 될 것처럼 처음과 끝을, 영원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처음과 끝을 사람이 알 수 있나요? 사람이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넘을 수 없는 차이를 알고 난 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12절 13절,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사람에게 허락된 것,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사는 동안에 선을 행하는 것, 그리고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수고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선물로 주셨다는 것은 이것이 사람에게 허락된 복이요, 이것이 사람에게 허락된 기쁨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거 외에 다른 곳에서 기쁨을 찾고 만족을 찾으면 찾을 수 있냐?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과 다르다. 그러면 어떻게 다른가? 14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은 모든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사람이 행하는 것은 그저 그 순간에 머물 뿐입니다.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에 새 것이다 우리들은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한 것처럼 영원의 관점에서 볼 때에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반복되고 반복될 뿐인 것입니다. 이렇듯 사람과 하나님은 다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가 되려고 몸부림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경외의 대상이지 하나님은 마치 우리와 동등한 존재처럼 사람처럼 생각할 그런 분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한 번 더 이렇게 말합니다. 15절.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사람은 영원을 사모하지만 영원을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통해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우리의 사람됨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선을 행하며 먹고 마시며 수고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허락하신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도자의 말을 들으며 사람의 인생이 영원에 관심을 가지고 영원을 사모하며 처음과 끝을 궁리하지만 영원한 땅 위에서 그저 잠시 왔다 가는 유한한 인생이 사람의 인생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인생이 수고하면 영원 속에 조금이나마 표시할 것을 남길 수 있을까 생각하지만 그것조차 오랜 세월 속에서 반복해서 일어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사람은 사람입니다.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영원 속에 어떤 흔적을 남길까 또는 하나님처럼 되기를 생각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주사 누리라 하신 먹는 것, 마시는 것, 또 수고하는 것, 그리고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에 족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다만 바라옵기는 우리의 짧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